과 지역사회에 더 나아가 전 세계 허브, 지역산업 발전과 기업의 혁신 성장에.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협약은 지능형 아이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까 저희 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저희 건물은 지금 보잉 엠아르 센터가 지어졌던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사용했던 지금 여기가 사무동입니다. 배터리 효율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공간에서는 전극을 저희가 제조하는 곳에서 두께를 맞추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정을 떠나서 다음에는 배터리에 되어 있습니다. 네. 하실 것 같으세요. 지금 현대 오토업에서 개발한 저희 어, 장비고요. 지금 뭐 도에서 지금 의장도 선물이 나서 굉장히 신경가 많으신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이제 물류 공정이나 자동화 설비도 접목하여서 저희가 조금 더 같은 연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는 센서, 카메라 이런 것들의 물류 부품을 성능을 측정하고 물류 기술을 수행하는 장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띄워놓은 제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이엠알이 실제 환경이 아니라 가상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검사를 해서 사실은 실제 설치하기 전에 효율을 확- 확인하고
산불 빨리 꺼질 수 있도록 염원해 주시면은 곧 끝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스마트 기술과 미래 농업이 융합하는 첨단 혁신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특히 물류 부품의 신뢰성 검증과 평가, 교육장비 운영 등 다양한
김문 시장님, 이춘우 윤승우 도의원님, 김정 먼저 센터 설립을 위해 사업이 순조롭게 추진되기까지 애써주신.
네, 최기문 영천시장님 이렇게 시정이 많이.
하나, 둘, 셋! 화이팅! 마지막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류 서비스 혁신을 통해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연계산업의 생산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충분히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앞으로 관내 연구기관들과의 네트워크 강화, 전문 인력 양성, 글로벌 교류 확대 등 모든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